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좀 더 앞에서부터 읽으면은 십사 절부터 읽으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한번 따라 합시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자, 십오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십육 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있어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십칠 절 따라 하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리라 버림이라. 십팔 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아, 오늘 이 말씀은 대단한 말씀인데, 아, 아, 교회의 본질, 아, 교회란 무엇인가, 아, 에 대한 내용을 오늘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너무 사랑하셔서 어, 교회란 무엇인가, 아, 과연 아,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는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 십사 절에 어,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양을 알고 어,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이 세상에는 여러 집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에, 에, 네이션, 아, 국가라는 단위가 있고 패밀리, 에, 가족이라는 단위가 있고 소사이어티, 사회라는 단위가 있고 또 어, 그 이외에 우주라는 유니버스, 아, 이 우주라는 단위가 있지만 아, 여기에 또 하나의 유닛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어, 교회라는 것입니다. Church. 교회는 무엇인가? 교회는 국가이면서도 가족이면서도 사회이면서도 우주이면서도 이 모든 집합을 이루고 있는, 소위 말해서 the attribute, of church. 교회의 속성. 교회의 속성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국가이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가족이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사회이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우주 그 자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 딱 한마디로 말하면은 교회에 속한 사람은 나는 선한 목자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라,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알 것이. 그러니까 십일 절과 십사 절이 같은 말입니다. 십일 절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라.
예, 십사 절에도 나는 선한 목자라. 이유는 뭐냐? 양들을 위하여 예수께서 목숨을 버리려니와. 그 다음에 십사 절에도 나는 선한 목자라. 왜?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알 것이며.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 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아주 대단한 실존적, 어, attribute. 교회의 속성이라는 것은 바로 교회가 갖고 있는 가장 에센스가 바로 뭐냐? 바로 요한복음 존, 아, 교회의 속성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부터 어, 오늘 읽은 십팔 절까지 여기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주 상세히 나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즉 예수 그리스도는 착한 목자라. 그러니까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대통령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가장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사회 부족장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의 만물의 주인인 것입니다. 그 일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 그것이 바로 그것이 바로 vicariant. 예수 그리스도의 임무를 담당하는 자가 바로 크리스찬인데, 다른 말로 하면 vicariant, 비스켓이 아니고 vicariant, 대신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받아서 담당하는 자가 바로 크리스찬인데, 그 크리스찬의 가장, 어, 그 직업적으로 앞장서인 사람이 목사며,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 vicarious. 그러니까 집사든 장로든 권사든 평신도든 전부 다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찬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vicarious, 대신하는 자입니다. 따라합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하면 귀신도 쫓고, 내 이름으로 말하면 환자도 치료하고, 내 이름으로 말하면 가난한 자들이 배부름을 받고, 내 이름으로 말하면 병고침을 받고. Vicarious, 바로 대신하는 자. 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았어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나는 선, 그러니까 예수쟁이들은 전부 다 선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는 말 안에 너희들도 선한 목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the representative, 대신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교회를 대표한 자입니다. 우리 미령자매도 교회를 대표해서 다닌다. The most representative, 가장 본질적인 대표자가 바로 크리스찬인데 그 구성원들이 바로 교회의 구성원들인 것입니다. 지난주는 정말 은혜스러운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바로 목사 이꼴은 예수 그리스도고, 크리스찬 이꼴은 예수 그리스도고, 집사 이꼴은 예수 그리스도. 왜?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in the name of Lord Jesus, 내 이름으로 나가서 하는 일은 전부 다 내가 책임지겠다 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콜 사인을 다 해줬다고, 우리한테 보증수표를 다 끊어줬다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가서 가난한 자에게 기도하면 그들이 부유함을 받을 것이고, 내 이름으로 너희가 나가서 기도하면 병든 자가 치료함을 받을 것이고. 할렐루야. 음. In the name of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면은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 그게 나가고, 바로 예수님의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며 선하시며 착한 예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전달될 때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바로 그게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거기에는 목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집사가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아멘.
거기에는 아래 위로 서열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다가 동등한 지체이며 단지 지체로서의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역할과 너의 역할이 다를 뿐이지 전부 다 In the name of Lord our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면은 그것은 바로 교회의 공동체가 되는 될 것이며, 그것은 바로 국가가 되며, 그것은 바로 패밀리, 가족이 되며, 그것은 바로 소사이어티, 그것은 바로 공동체 사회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도신경에 보면은 The Communion of, Communion of Saints라고 해서 성도의 모임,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서로 교통하심. The Communion of Saints. 사도신경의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성도의 교통하심. 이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어제 우리가 밤을 새워서 허알경 장로님 집을 다 치워드렸어요. 물론 인부를 불러서 했지만 싹 다 치우니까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아주 대굴로 변했어요. 싹 물건을 싹 다 버렸어요. 폐기물 처리로. 두 트럭을 갖다가 버렸어요. 두 트럭. 고물상에 가서 싹, 뭐 돈 받은 건 아니지만 고물상에 싹 다 던져주고 나머지는 폐기물 가는데 한 트럭으로 안 되는 거야. 두 트럭인데 막 이만큼 덮어서 폐기물 처리해가지고 막 인부가 다섯 명이 왔어요. 트럭이 두 트럭이 오고 밤새 채웠어. 다 치워놨는데 가보니까 그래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이거 이거 더 지시를 했어요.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게 깨끗한 대굴이 있을 수가 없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선한 목자라. 네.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in the name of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때는 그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준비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인부들이 얼마나 열심히 해주시는지, 목사님, 목사님 얼마나 감, 아니 비록 돈 주고 시키는 거지만 이 시키는 저한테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얼마나 받들어 주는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보통 인부들하고 돈 주는 사람 관계는 으르렁 으르렁 되잖아요. 조금이라도 덜 주고 덜 받으려고, 덜 주고 더 받아내려고. 그러나 그들은 조금이라도 일을 더 열심히 해주고 목사님한테 이 성도의 집을 치워준다 하니까 그 다섯 사람이 와서 불평 하나 하나 안 하고 수천억 마리가 천장으로 막 돌아다니는데도 불평 하나 안 하고 밤에 자다가 막 자기 머리 기어 올라갈 것 같아 하면서 웃으면서 하더라고. 벌레들이 벌써 이거 다 드러내면 벌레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나면 하늘 위로 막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돌아다. 그럼 돌아다니다가 막 떨어지잖아요. 자기 머리 위로. 꿈에 볼까 무섭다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웃으면서 얼마나 열심히 치워주는지. 그래도 내가 마지막에 다 벌레 다 죽였다 하고 올라가 보니까 마음에 좀 덜 들어가요. 좀 치워달라니까 아주 손이 발이 되도록 치워주더라고. 돈 몇 푼 받지도 안 하고 폐기물로 막 두 트럭을 갖다 내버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갖다 버렸어요. 장로님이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권사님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아들이 막 고마워가지고 막 딸, 아들 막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따라해서 나는 선한 목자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모든 인부들이 아주 손이 발이 되도록 감사하면서 발발발발 다니면서 돈 몇 푼 되지도 않은 거 토요일 날 오후에 누가 오겠어요? 인부들이 다 연락이 안 되는데. 그런데 전화하는 데마다 서로 와서 도와주겠다고. 고물상 주인도 문 닫고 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고물 다 드러내줄 때가 기다려주고. 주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뜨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와, 예수 믿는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In the name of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들은 헌금을 보내오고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니에요. 은혜 받아서. 이 세상 그 누구도 할아버지의 그 짐을 치울 수 있는 사람이 없었는데 담임 목사가 말하니까 다 순종하고, 왜? 담임 목사가 아니고 바로 In the name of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들이 진행하기 때문에 모든 가족들이 은혜를 받고, 큰아들도 은혜 받고 작은아들도 은혜 받고 큰딸도 은혜 받고 권사님도 은혜 받고 장로님도 은혜 받고 그 인부들도 은혜 받고 고물상 주인도 성결교 교인이라는데, 아이고 목사님 얼마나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옆집 주인도 옆방에 세 들어 사는 사람들도 아이고 목사님 와서 일을 해주니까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데 바퀴벌레들이 옆집으로 다 건너가요. 막 건너가요. 막 줄 타고 건너가는데 주인도 내려와서 보고 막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걸 자기들은 엄두가 안 나는데 그 목, 그 주인집 아들도 내려와서 감사하고 동네 아줌마들도 할머니들도 와가지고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 어르신 손 하나 못 대게 하는데 이걸 다 치워주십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십오 절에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목숨을 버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저들은 순종하고 바로 예수를 만난 것처럼 반가워하고, 특히 고물상 주인이 너무 친절하게 받아주고 바퀴벌레 막 지나가는 걸 추럭에 담아가지고 던져주는데도 그걸 다 받아요. 아유, 병원을 갔는데 할머니가 옷을 입고 갔는데 그 옷 위에도 바퀴벌레 막 지나가니까 의사들이 어휴, 어휴 하면서 막 바닥에 떨어지니까 밟아 죽이고 의사들 도망가고, 할머니가 밍크 코트 입고 왔는데 그 밍크 코트에 바퀴벌레가 막 몇 마리가 막 머리에 올라가려고 하니까 털고 나는 밟아 죽이고 의사들이 도망가고 응급실 전체가 막 오염되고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다 목사를 하니까 다 고개 숙이고, 아이고 목사님 이런 귀한 분을 이렇게 섬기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간호사들도 막 더러워가지고 막 버버버 도망가는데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스마일 하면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응급실에다가 집어넣으니까 돈이 얼마나 많이 나와요. 그래도 목사님 감사합니다. 탈장이 이만큼 내려왔는데 그거를 다 수술할 준비를 하고, 탈항이 됐으니까 항문이 막 빠져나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다 수술하고 아들이 목사한테 예의를 갖추고 감사하다고. 이것은 담임 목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In the name of Lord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니 이것이 바로 교회가 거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라 일도 이런 의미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족도 이런 의미로 해야 그 가족이 바로 고넬료의 가족이 되는 것이고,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그런 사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찬송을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